사무엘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매일 아침마다 선생님과 큐티했던 것처럼 이제는 집에서도 목사님과 함께 큐티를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아침마다 가장 첫 번째 시간을 이 예수님이랑 나랑 그리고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 큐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귀 기울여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시고 이렇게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우리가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새 힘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뒤에 스티커 페이지에 있는 스티커 세 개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일월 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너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루실 거야. 오늘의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 한 번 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목사님이 먼저 한번 읽고 다음번에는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족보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족보는 어떤 사람의 조상이나 후손의 이름을 기록한 책을 말해요. 마태복음 일 장은 바로 예수님의 족보랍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옛날 옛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거야. 너를 통해 사람들이 복을 얻게 될 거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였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계속 왕이 되게 하고 그 나라를 튼튼하게 해줄 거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지켜줄게. 하나님은 나에게도 하신 약속도 모두 기억하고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아래 약속 손가락에 그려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에게도 약속을 주셨답니다. 항상 사랑해 주신다고, 그리고 성경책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매일 이 약속을 기억하면서 성경책을 읽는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댓글에다가 한번 남겨주세요. 흐린 글씨를 따라서 써보고 크게 읽어볼게요. 먼저 하나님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하, 나, 님. 많이 써봤죠? 그리고 약속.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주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주세요. 이제 기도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새끼손가락을 걸고 기도할 건데요. 옆에 부모님이나 형제자매가 있다면 함께 새끼손가락을 걸고, 만약에 혼자 있다면 목사님처럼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걸어보세요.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신 약속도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그 약속을 기억하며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